안녕하세요. 내꿈을이루는삶 기은아빠입니다. 오늘 이렇게 어, 부동산 중개업이, 중개업에 대해서 어, 세 번째 시간을 잠깐 마련했습니다. 저기 첫 번째, 두 번째 시간까지는 사실 뭐 재미없는 제 얘기를 주구장창 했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세 번째부터는 어, 조금 더 디테일, 디테일하게 중개업에 대한 종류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저는 사실 이천, 아, 또 제 얘기를 하는데 잠깐 하자면 이천팔 년도에 이제 중개업을 했어요. 그때 이천팔 년도가 우리나라, 어, 그 아이엠에프와 같은 그런 금융위기가 왔잖아요. 그래서 부동산 경기가 완전 이렇게 꼬꾸라질 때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막 부동산 오픈하면 다 망한다. 진짜 아파트 거래하시는 분들은 뭐 삼 개월에 한 건 할까 말까 막 이렇게. 그러니까 매매가 위축되어 있으면은 뭐 임대차도 다 위축이 되어서 거래가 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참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땄지 너무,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뭐 부동산 오픈하면은, 어, 다들 뭐 거래가 안 돼서 망한다고 얘기하지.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역삼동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역삼동에 가면은, 어, 전월세를 많이 해요. 원룸 전월세. 원룸 전월세가 이제 거래가 이제 뭐 부동산 경기와 어떤 뭐 거시적인 이 나라 경기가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하는 업이니까 일단 당장 목구멍이 이제 포도청이니까 당장 먹고 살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래도 부동산의 기본은 이제 전월세니까 그 부동산의 기본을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어, 잡코리아를 통해 가지고 역삼동에 이제, 어, 부동산을 갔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제 저는 그 나름 뭐 선택은 나쁘지 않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그때, 그때 그 당시 이천팔 년도에 저희랑 같이 이제 같이 부동산 자격증을 따고, 어, 뭐, 노, 저희는 노원구니까 노원구에서 이제 아니면은 이제 아파트, 대부분 이제 중개업이 아파트에서 많이 하니까 대표적인 게, 그래서 노원구 있는 아파트에, 어, 오픈을 하신 분들이 꽤 계셨는데, 참 시대가 시대이다 보니까 금융위기가 와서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니까 매매가 많이 위축이 되어서 거래를 거의 못하고 진짜 부동산 가게를 한 일 년 견디다가 뭐 정리하는 그런 사례도 있었고요. 너무 힘들어 하셨는데, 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전월세를 하다 보니까 역삼동에서 그래도 이렇게 바쁘게, 어, 그때 부동산 경기가 어려, 얼어, 얼어 있던 시절에 제 같은 경우, 경우는 좀 바쁘게, 어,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을 첫 발을 내딜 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시대와 그 어떤 뭐 지금도 부동산 경기가 활황기였다가 지금은 이제 부동산이 조금 조정을 받는 시절인데, 만약에 이렇게 부동산 경기가 조정이 되고 매매 거래가 없으면은 지금 뭐 부동산 업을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어떤 뭐 아파트에 매매나 이런 걸 위주로 하는 것보다는 저처럼 강남에 임대차가 활발한 지역이 있습니다. 어디든지 간에. 그런 임대차를 위주로 하면은 어, 충분해요. 왜냐면은 임대차를 한다 그래서 뭐 내 소득이 뭐 작고 뭐 매매를 한다 그래서 소득이 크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제 경험상. 그렇기 때문에 음 지금 현재의 어떤 시대 흐름에 내가 일을 해야 되는 시대 흐름에 맞춰서 어, 일을 한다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뭐 한 삼, 사 년 전에 만약에 뭐 시작했다면 그때는 이천십오 년도 십육 년도에는 막 부동산 가격이 거래가 활발하기 시작하고 부동산 가격이 꿈틀꿈틀 거릴 때였는데, 그때는 뭐 아파트 뭐 매매나 이런 걸 하시면은 거래가 아파트 같은 거 거래가 활발하면 매매가 활발하면은 전월세가 활발하거든요. 왜냐면은 아파트를 매수하면은 거기 살고 있는 사람 투자로 들어간다면 살고 있는 사람 이사를 나가고 거기에다 임대차가 맞춰져야 되니까 이런 이제 동시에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매매가 활발한 지역에서는 임대차도 같이 활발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당시 뭐 한 삼, 사 년 전이라면은 이천십오 년이나 십육 년도 때라면 어 오히려 매매를 주로 하는 부동산에 가셔서 일을 배우시고 또 같은, 같은 일을 하시면은 훨씬 더 많은 수익이 생길 것 같고, 지금같이 부동산이 이제 가격이 한참 올랐다가 거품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부동산이 막 조정 단계에 있고 그러면은 가능하면 어떤 부동산의 매매 쪽으로 일하는 것보다는 임대차가 좀 활발한데 그런 데를 가시면은 조금 더 소득이 있어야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제가 지금 뭐 아파트 있는 데를 보니까 뭐 한 지역에 성동구면은 뭐 성동구에 한참 매매가 안 될 때는 뭐 아파트 거래가 진짜 몇 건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성동구의 왕십리의 센트라스 아파트 안에 부동산이 근 한, 한 백 개가 있는데 그 한 달에 그 센트라스 아파트가 한 달에 거래가 한 열 개도 안 된단 말이에요. 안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나머지 구십 군데 이상의 부동산들은 진짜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 빨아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그러면은 그게 뭐 한 달이면은 뭐 견딜 수 있지만 두 달 되고 세 달 되고 월세 이, 삼, 삼, 사백씩 나가야 되지, 뭐 직원 있으면 직원 인건비도 나가야 되지, 유지비 나가야 되지. 한 삼 개월만, 한 이 개월만 계약을 못하고 이렇게 가버리면은, 어, 진짜 문을 닫아야 돼요. 그 정도로 어, 부동산 빙하기 때는 부동산 중개업도 너무 힘들고, 부동산 중개업도 힘드니까 여러 가지 뭐 인테리어 업체라든가 도배 업체라든가 이런 것들도 아마 더 같이 이사업체도 힘들어지겠죠. 이제 뭐 그렇게, 그러니까 서민 경제가 이제 죽어버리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부동산을 시작하게 된다면 지금 현재 부동산 경기가 어떤지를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 부동산 경기가 활황이다 그러면 매매 위주로 시작되는 어, 부동산 중개업을 해야 되고, 아예 완전 부동산 경기가 죽어버렸다, 뭐 다시 한번 더 아이엠에프가 왔다 막 그러면은 어, 임대차의 위주로 하는데, 그래도 가장 수익이 높은 데는 개인적으로는 상가를 전문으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회사 다니는 사람들이 아이엠에프 때, 저는 이제 사실 아이엠에프 때는 부동산 안에 잘 모르지만 저희 중개업을 하시는 선배님들의 얘기 듣기로는 막 아이엠에프 때는 뭐 회사가 다 무너지고 막 무너지고 막 명퇴되고 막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길거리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일부 이제 결국은 퇴직금도 받아야 되니까 퇴직금 받으신 분들은 아니면은 이제 당장 또 일을 해야 되는데 회사에 취직이 안 되니까 어 직장, 직장은 못 가고 장사를 해야 되는 거죠. 뭐 그때는 뭐 가게가 막 불나게 막 거래가 되는 거예요. 나오자마자 뭐 진짜 가게가 나오자마자 바로 할 사람들이 줄을 섰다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사람들은 일은 해야 되는데 회사에서 다 잘렸으니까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장사를 하게 되는데 그분들이 또 아이엠에프 또 경기가 안 좋으니까 뭐 사실 뭐 아무튼 저희 입장에서는 임차인이 바뀌든 주인이 바뀌든 뭐가 바뀌어야지만 유통을 해서 수익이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무튼 무조건 주인이 뭐 바뀌어야 돼. 계약서를 써야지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laughs> 돈을 버는 거잖아요. 저도 한참 전월세도 하다가 뭐 상가도 좀 하다가 뭐 여기저기 하면서 그 불경기 때는 그렇게 견뎌 견뎌 온 것 같아요. 그렇게 그렇게 견뎌 와야지 어, 그거를 가지고 또 일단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아예 한 삼 개월 동안 매매가 하나도 없다는 건 임대차도 뭐 보나 마나 뻔하게 임대차도 거의 거래가 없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지금이, 지금 요즘 같은 시국이 그런 것 같아요. 어, 아파트 가격이 막 조정이 되고, 어, 구일삼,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 날 그 대책 이후로 아파트 가격이 좀 조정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보합세로 하고 조정 하락기는 아니지만 하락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조정이 되면은 결국은 매도자도 눈치장이 되는 거고 매수자 사시는 분도 눈치장이 되다 보니까 거래가 진짜 거의 없었어요. 그러다가 뭐 이제 어느 정도 구일삼 대책 이후에 한 육 개월 정도가 이제 지나가니까 또 사람이 이제 좀 그게 또 적응하다 보니까 어떤 뭐 내성 이런 이제 적응하는 사람이 또 적응하는 동물이다 보니까 조금 그게 무디져 가지고 어 이제 살살살살 매매가 조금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중개를 해보니까 매수도 많이 물-, 연락이 오고 그런 것 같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다시 이제 매수가 이제 살아나면서 이제 너무 또 살아나면 안 돼요. 또 그러면 또 우리 또 김현미 장관님께서 또 무슨 또 대책을 내올지, 더 이상 뭐 대책은 뭐 카드는 다 꺼냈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이제 부동산 경-, 조정을 받게 하면은 저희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 거래가 힘든 거죠. 오히려 가격이 이제 차츰차츰 오르면은 무조건 사들여도 팔 때 되면 가격이 올라와 있으니까 우리도 말하기도 좋고 팔기도 좋은데, 가격이 샀는데 떨어지면 이제 우리는 요거도 먹는 거고 <laughs> 뭐, 뭐 그런 거겠죠. 물론 본인이 판단하는 거겠지만, 저희 입장에서는 이런 경기의 이제 어떤 흐름을 봐서 중개업을 시작할 때도, 어, 그 선택하는데, 어, 중요한, 그 선택하는 시점이 중요하다. 근데 아주 이 문제점이 뭐냐면은 언제 들어가냐의 그 시점에 따라서 십 년을 좌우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랬어요. 왜냐면은 저는 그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금융위기로 인해서 너무 부동산 경기가 죽어 있, 있어서 역삼동에 이제 전월세를 하러 갔단 말이에요. 역삼동 전월세 하러 갔더니 전월세를 지금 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 <laughs> 한번 발을 거기에 다 담그니까 다른 데 이렇게 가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왜냐면 기존에 이제 거래처들이 있을 거고, 기존에 이제, 어, 임대인들하고 유대관계도 실수도 있고, 그 자리에서 오랫동안 하면은 그냥 이렇게 뭐 가만히 큰 노력을 안 해도 이 수익이 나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물건을 임대를 놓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매물을 판다 그러면은, 자, 매물을 파는 입장에서는 결국은 팔게 될 거고, 결국은 누군가 수수료를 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아니면 내가 사는 입장에서는 나는 누, 뭐를 어떤 걸 임대를 구해야 된다는, 뭐 물건을 사야 되는데 결국은 뭐 사야 되고 또 누구인가는 수수료를 사준 사람의 수수료를 줘야 되는데, 이런 사람들이 뭐 매물은 그렇게 정보가 막 예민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정보가 오픈되어 있는 부동산 시장에서는, 중개업에서는 자, 내가 어차피 다 정보가 오픈되어 있는데 근데 뭐 부동산을 통해서 사야 되니까 내 중개 수수료를 이왕이면은 내가 아는 사람한테 줘야 되겠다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 자리에 좀 오래 하다 보면은 아 그래 어차피 내가 이 물건을 사는데 뻔해, 물건이 뻔해. 그러면은 이왕이면은 내가 아는 사람한테 해서 너 그냥 먹고 살아라, 이런 것들이 의외로 좀 많습니다. 오래 일하다 보면 유대관계가 쌓이고 뭐 give and take죠. 예를 들어서 그 사람한테 내가 도움을 좀 줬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또 나한테 이제 도움을 주려고 일부러 계약할 수 있는 물건을 주는 거죠. 아니면은 뭐 옆에 지인이 계약을 한다면은 뭐 소개를 시켜준다든가. 그래서 뭐, 뭐 제가 이제 그런, 저 오래 일하면은 그런 어떤 뭐 매수자라든가 매도자 아니면 임대인, 임차인들 그런 고객분들하고 유대관계를 쌓으면은 그 유대관계가 그렇게 생각보다 그래 크지는 않는데 그래도 우리가 삶을 살면서 부동산이랑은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내 유대관계를 가진 사람이 아주 크지 않더라도 작은 사람이 있더라도 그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자동으로 오토로 막 굴러가게 만드는 시스템이 되더라고요. 저도 뭐 사무실 구하시는 분인데 그분을 만나가지고 한번 만났는데 그분을 통해서 뭐 거의 뭐 이 년에 한 번씩 아니면 일 년에 한 번씩 이게 저한테 꽤나 많은 돈을 벌어주세요. 이제 그런 분들이 한 명만 생겨도 괜찮은데 막 두 명, 세 명 이렇게 세네 한 열 명만 있어도 그분들만 이렇게 관리를 하더라도 진짜 일 년에 제가 뭐 먹고 사는데 지장 없도록 뭐 일, 그냥 일반 월급쟁이 정도는 충분히 벌어줄 수 있는 어, 그런 사람들이 만들어진, 그런 사람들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더 다른 것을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런 사람들 때문에 계속 같은 업에 있어야 되고 어떤 그 지역을 파고 들어야 되고 이제 그런 거겠죠. 저도 강남에 있으면서 그런 고마우신 분들을 어, 많이 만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이왕이면은 내가 임대를 놔야 돼. 임대인이라면 아 그래 너한테 내놓을 테니까 너 임, 손님 맞춰. 그러면은 저도 이제 손님을 맞춘다든가 아니면 이제 공동중개망에 올려서 어, 부동산 중개망에 올려서 이제 다른 부동산이랑 공동중개로 이제 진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임대인 같은 경우는 그래도 누가 임차인 맞추면은 결국은 누군가한테 중개 수수료를 줘야 돼. 누구한테 주냐? 내가 아는 사람한테 그냥 주겠다는 거죠. 그게 업무하기도 말하기도 편하고 나에 대해서 아니까 내가 뭐 별의별 얘기를 안 해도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 자리에 오래 있게 되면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진짜 첫 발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한창 뭐 부동산이 상승기에 어떤 뭐 첫 발을 내딛었다면은 지금도 뭐 매매만 위주로 막 열심히 어, 돈을 더 많이 벌었나? 아무튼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그게 전문가가 되니까, 아니면 내가 상가를 전문적으로 하는 부동산에 갔다면 아직도 상가를 하고 있겠죠. 뭐 상가도 상당히 매력적인 중개업 중에 하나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일한 데는 가장 진입 장벽이 낮은데요. 그것도 다음에 얘기하겠지만, 일단 오늘은 어, 부동산 중개업의 첫 발이 중요하다. 아니면 어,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여러 가지 일을 돈 번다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 가지 일을 한번 해보세요. 이제 매매를 전문적으로 하는 부동산도 가보시고, 상가만 전문적으로 하는 부동산을 직원으로 가보시고, 아니면 임대차를 전문, 저처럼 뭐 역삼동에 가면은 직원 막, 막 육십 명까지 있는 데도 있거든요. 아니면 뭐 그런 이제 임대를 전, 임대차를 전문적으로 하는 부동산도 한번 가보시고, 그리고 뭐 사무실만 전문적으로 하는 부동산을 가보시고, 아니면은 뭐, 뭐 신축 빌라 분양만 전문적으로 하는 또 부동산이 있고, 여러 가지 전문성을 가지고 하는 부동산들이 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가보시면은 가는 것마다 어떤 업무마다 색깔이 다르겠죠. 같을지는 없겠죠. 그러면은 그 내한테, 나한테 맞는 어떤 업종이 생기면은 제일 좋은 거죠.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시작하실 때는 어, 어떤 부동산 경기 흐름을 잘 이해하시고, 그리고 이왕이면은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한다 생각하시고, 현업에서 어, 뭐 짧게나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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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보시면은 어, 경험이 쌓입니다. 사실 저도 부동산 중개업을 뭐 십 년 했다고 절대 자랑하는 거 아닙니다. 왜냐면은 중개업을 육 개월, 육 개월 하신 분이나 저나 <laughs> 뭐 별반 차이 없어요. 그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또 중개업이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어, 중개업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에 또, 또 다른 얘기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